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이 꽃은요, 사계보르니아예요. 보르니아가 종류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죠. 참 많습니다. 피나타 보르니아, 루비 보르니아, 사계보르니아, 오지스타 보르니아라고 신종이 또 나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보르니아 종류가 뭐 제가 알기로만 해도 벌써 4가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있다 그래요. 근데 헤테로필라인가요? 제가 글씨를 그냥 막 이렇게 <laughs> 갈겨 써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네요, 보르니아가. 근데 꽃을 그 의정부 들꽃사랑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지만 약간씩 다릅니다. 꽃 모양이요. 자, 요거는 사계 보르니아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선물을 주신 거예요. 의정부 들꽃사랑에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보르니아 피나타를 재작년에 키워봤었는데요. 아이고, 또 여름에 또 훅 가버리더라고요. 참 이거는 물을 말리면 안 돼요. 물을. 그래서 호주매화도 물을 말리면 안 되죠. 물을 말리면 안 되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생각은 그렇게 나고요. 물마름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화분을 좀 크게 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화분을 조금 좀 크게 쓰려고 하니까 마땅한 게 지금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요 화분, 이게 멋진 화분인데요. 이것 좀 보세요. 화분이 <laughs> 멋지죠? 이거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화분이죠? 이거요. 정말 멋지죠? 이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소장하고 있던 거예요. 한 4, 5년 여기 된 거예요. 자, 분갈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빼볼게요. 위에 이렇게 이끼가 끼어 있는 게 있잖아요. 요런 이끼는 식물한테 그런대로 해를 안 끼치는데요. 이렇게 생긴 식물 있죠. 이런 거는 다 제거하셔야 돼요. 혹시 뭐 바위솔 심는다 막 이렇게 하실 때 이런 거를 갖다 이게 이끼지 싶어서 이렇게 갖다 놓으신 분이 있는데 이거는 해를 끼치는 이끼라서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요. 이거 쓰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 흙을 이렇게 많이 분갈이를 하시다 보면 저는 이제 이렇게 버리기가 쉬운데 재활용에 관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렇게 나오는 이 용토인지 상토인지도 모르고 이거는 다 버리셔야 돼요. 이거 재활용할 데가 없어요. 힘드셔도 이거 다 버리셔야 됩니다. 요거를 뭐 아파트 하단 같은데 요렇게 이런 거 이물질 이런 거 뿌리 이런 거 제거하시고 요렇게 다 제거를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흙만 요렇게 해서 아파트 하단 위에 같은데 요렇게 좀 살살 이렇게 뿌리시든지 어쨌든 간에 이거는 재사용하시면 안 돼요. 재사용할 수 있는 흙은 따로 있어요. 아우, 향기 너무 좋네요, 이거. <laughs> 자, 요거는 잎과 잎 사이에 있죠. 요런 데에서 약간 요렇게 바람이 요렇게 불면은 은은한 허브 향이 나는데 정말 이렇게 흔드니까 허브 향이 막 만지지 않아도 이렇게 흔드니까 허브 향이 정말 좋습니다. 이게 핑크빛 별 모양 요렇게 꽃이 피면서 아주 코도 즐겁고 눈도 즐겁고 이게 공기 정화 능력이 있답니다. 그리고 향수의 재료로도 이게 쓰인다고 합니다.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관상용으로 많이 요거를 키운다고 하는데요. 사계절 이게 꽃이 피어준답니다. 그래서 햇빛은 많이 쐬줘도 좋고요. 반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이 아이가 잘 자란다는 얘기겠죠. 아주 뭐 무난하게 잘 자라는 아이랍니다. 자, 이게 바깥에 이렇게 뿌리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하면서 이 자라기 때문에 다 털지 마시고 호주매화도 다 털지 않고 요 정도로 살짝 이렇게 붙여놓고 했고 에리카도 이렇게 붙여놓고 했잖아요. 주로 이렇게 실뿌리로 이렇게 자라나가는 아이는 다 털면 몸살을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다 털지 않고 요 정도로만 털고 요렇게 합니다. 분을 이렇게 털었을 때 굵은 뿌리로 되어 있지를 않고 실뿌리로 이렇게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만큼만 털어주고 할게요. 요 정도로만요. 많이 털지 않고 요렇게 붙여놓고 요렇게 갑니다. 자, 아이고, 안 들어갈 것 같네요. 화분을 제가 선택을 잘못해 갖고 조금 더 털게요. 여러분들이 요 정도로 붙여놓고 하세요. 화분을요. 물을 마르면은 저기니까 조금 좀 저기를 해서 하세요. 저는 요 화분에 들어가면 한 3년 이상은 분갈이를 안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조금 더 털어야지 화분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화분 크기 선택을 잘 하셔서 하세요. 저는 여기 지금 화분이 작습니다. 아이고, 이 화분을 선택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아, 고민이 생겼습니다. 화분을 바꿔왔어요. 요분에 요거 가지고 온 요거 지게올 화분 공용분으로 요렇게 제가 바꿔왔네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밑에 아래 배수 잘 되게 여기 조금 깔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고요.
흙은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을 거면 조금 덜 털 걸 그랬어요. 너무 많이 털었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또. <laughs> 자, 야생토예요. 야생 처음처럼 해서 사온 야생토에다가 요거 계피가루 조금 얹었어요. 그냥 요렇게 섞어서 요 야생토에다 해줄 거예요. 왜 요건 왜 요렇게 여기다 이렇게 분갈이를 하려고 하냐면 일반 그 흙에다가 하시려면은 배수가 잘 되게 해주시면 돼요. 용토를 쓰시는 분들은 용토를 저는 한 30 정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30 정도에다가 배수를 잘 되게 해줘야 하기 때문에 펄라이트를 한 20 정도, 그럼 50이 되죠. 50인데 집에 녹소토나 아니면은 동생서나 산야초 이런 게 있으시면은 한 30 정도 넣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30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마사 한 20. 마사인데 마사 대신에 뭐 토동이 흙이나 뭐 이런 거 우암도의 흙이 있으면 그런 거 한 20 정도 넣으시면 배합이 잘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자연에서 구해서 쓸 수 있는 게 많은데 여러분들은 흙을 다 이렇게 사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는 경우가 있으실 것 같아서 그거를 한번 설명을 그렇게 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심을 거예요. 그냥 간단하죠. 뭐 요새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니까 참 편하고 좋아요. 이게 원래 야생화 심으시는 애호가님들은 정말 화분을 작게 쓰세요. 작게 쓰는데 저는 이게 지금 그분들에 비하면 배로 크기로 쓰는 거예요. 이 크기가. 정말 그분들은 작은 화분에서도 잘 심으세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 물을 자주 줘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이게 그렇게 화분을 크게 쓰면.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분을 크게 씁니다. 저도 이게 물마름 해서 놓칠까 봐요. 저도 이제 뭐 가끔 가다가 뭐 한 1박이나 2박으로 여행도 다니고 막 이러거든요. 그럴 때 이게 물 때문에 하초가 많기 때문에 부탁을 해야 된다든지 뭐 이래야 되는데 그 물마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심었는데요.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마름 주의하는 거는 화분을 조금 크게 사용해서 이렇게 분갈이 해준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집에 아무것도 없다 이러면은 뭐 용토하고 펄라이트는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마사 이렇게 되시면, 아이고 조금만 더 위로 또 빼 올릴게요. 그렇게 되시면 그냥 용토나 상토는 쓰지 마세요. 상토는 3개월이면 부패하기 시작해서 안 됩니다. 용토를 꼭 쓰시고 바특이 있으시면 바특 쓰시고요. 40에 흙 40, 흙이라고 할게요. 흙 40에 펄라이트 20, 마사 40, 그럼 100 되죠? 그렇게 해갖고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복토를 제가 조금 좀 해볼게요. 이게 날려서 안 돼요. <laughs> 도망갑니다. 도망. 이게 수돗물로 호스로 물을 주면 가벼워서 다 도망가기 때문에 이게 안 돼요. 요것도 자꾸 자 꺾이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했고요. 물 한번 줘볼게요. 자, 물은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준다고 돼 있죠? 물 줘볼게요. 물을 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흠뻑 이렇게 주시고요. 영양제는 봄가을로 한 번씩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봄에 지금 이게 분갈이 해서는 한 달 후에부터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꽃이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꽃이 있는데 지금 막 영양제 바로 주시면 안 돼요. 알갱이 영양제도 올려놓으려면 보름 후에 올려놓으세요. 그러시고 번식은요. 삽목 요렇게 있죠. 삽목 요런 거를 뭐 해서 하면 된다는데 저도 그래서 이렇게 부러졌는데 이게 잘 부러지네요. 이렇게 또 한번 꽂아놔 볼게요. 이게 삽목이 잘 되는지 어쩌는지. 자, 이렇게 해갖고요. 꽃말은 마음이 누그러지다 뭐 요렇다네요. 요게. 자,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가 원산지인가 봐요. 이거는 막 거기는 뭐 70여 종이 있답니다. 이게 꽃이 많기도 하지요. 아이고 참, 저희가 아는 거는 한 5가지 정도 알고 있는데 70여 종이 되고요. 청색 꽃이 청색 꽃도 있대요. 화이트, 핑크, 적색, 자색도 있답니다. 자색. 자색이 루비보로니아를 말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꽃은 많고요. 적정 온도, 이 아이가 제일 잘 자라는 온도는 18도에서 25도 정도랍니다. 요게요. 겨울나기 온도는요. 이게 설이요. 뭐 영하로 내려가도 안 죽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막 이런 분 있어요. 블로그에 찾아보니까. 그런데 안전한 온도는 영상 5도 이상이요. 요즘 이렇게 겨울에는요. 그렇게 하시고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주기는 일단 그 흙을 있죠. 여기에다가 조금 좀 붙여놨었잖아요. 제가 붙여놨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씩 한 3회 정도 물을 좋아합니다. 요거 물을 분갈이 하고서는 매일 한 2, 3일은 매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꽃이 이렇게 만개를 해 있잖아요. 이렇게 만개해 있을 때는 물 이렇게 건드리고 나면 자주 주셔야 돼요. 제가 에리카 분갈이 했을 때도 물을 매일매일 주다시피 했어요. 한 3일에서 5일 정도 매일 주시다가 또 이틀에 한 번 꼴로 주시다가 3일에 한 번 이렇게 주시면 한 20일 정도 지나죠. 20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그 건드려 놓은 뿌리에서 약간 바깥으로 좀 활착이 되지 않을까요? 반그늘에다 두시고 햇볕에 너무 강한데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들 너무 햇볕에 두시지 마시고, 원래 반그늘에서도 이렇게 꽃이 잘 핀답니다. 그래서 그늘에 좀 한 일주일 정도 주셨다가 조금 좀 해가 더 들어오는 장소 이렇게 해서 옮겨 가시면서 이거 키우시기 바랄게요. 예쁘게 잘 키우세요.